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 무더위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이제 내일이면 벌써 중복이에요. 네, 이제 중복 지나고 한 보름만 지나면 또 말복오죠. 조금만 더 버티시면 여름 지나가고 시원한 날 올 거예요.
이번 주 주말에, 응? 토요일날, 일요일날에 집에서 소주 한잔 하실 때 어떤 걸 먹으면 좋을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가세연 보쌈으로 이번 주 소주 안주 하시죠. 저희 가세연몰에서 350g 22,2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보쌈을 한번 해볼게요. 보쌈 드시는 방법 너무너무 간단해요. 한 세 가지가 있는데 에어프라이기 있으시면 에어프라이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기 없으시면 저희처럼 그냥 끓는 물에 한 중간 약불에 한 7분 정도만 중탕하시면 돼요. 진공포장된 상태로 그대로 넣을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전자레인지 하는 건데, 저희는 전자레인지가 있어가지고 중탕에도 한번 해보고 전자레인지에도 한번 해서 먹어볼게요. 저희가 큰 냄비가 없어요. <laughs> 두 개 넣어볼게요. 전자레인지 하는 방법. 전자레인지에 일단 3분 진공포장 그대로. 자, 그럼 저거 되는 동안에 보쌈만 그냥 먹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된장하고 고추장은 있으시죠? 그래서 대부분 쌈장 없잖아요. 그래서 쌈장 간단하게 만들어서 같이 먹을게요. 쌈장 만드는 거 너무 쉬워요. 자, 뚜껑 여는 게 어려워. <laughs> 고추장 한 숟가락, 그리고 된장 한 숟가락, 그리고 다진 마늘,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누구나 집에 하나씩 굴러다니는 <laughs> 참기름. <laughs> 참기름도 한 숟갈 정도. 너무 괜찮아, 참기름 맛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잘 비비면 렌지! 와, 벌써 냄새가 엄청 좋아. 쉽죠? 그냥 뚝딱. 자, 그리고 렌지에 3분 했어요. 냄새가 너무 좋다. 와, 얘 때깔 봐. 미쳤나봐. 진짜 맛있는 집에서 파는 보쌈 냄새나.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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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laughs> 일단 제가 기미상궁이 한번 대볼게요. 얘랑 그냥, 아, 뜨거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대박이다. 짠! 과연 이거라면 괜찮을까? 어쨌든 저희 두 가지 방법 썼죠. 하나는 물에 중탕에 7분 정도, 중약불에 7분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하나는 전자레인지에 진공포장 그대로 3분을 했어요. 아, 확실히 장갑 끼니까 훨씬, 훨씬 나아. 약간 촉촉하다, 얘가 더. 썰어볼게요. 훨씬 부드러워, 물에 중탕한 게. 물론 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와, 이거 하나면은 진짜 한 두세 명이 주말에 소주 안주로 그냥 딱이겠는데요? 소스. 자, 보쌈에 뭐가 빠지면 서운하죠? 짠! 저희 가세연몰에서 파는 김치입니다. 2kg고요. 가격은 21,500원입니다. 이 김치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와, 김치. 색깔 예술인데요. 소리, 아, 냄새 너무 좋아요.
김치 어떻게 드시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김치 이렇게 썰어 드시죠. 저는 보쌈 같은 거 먹을 때는 길게 먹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걸쳐 먹거든요. 사람마다 취향이니까. 렌지! 자, 이제 김치랑 같이 먹어볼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나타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시식요정
정규준입니다.
정기준입니다.
네.
자, 난 진짜 지금 보쌈보다 와, 나 진짜 이거랑 지금 밥을 빨리.
먹으러 왔습니다. 김치.
저 일단 이걸 먼저 하나 먹어볼게요. 이대로 따뜻한 밥에 막 먹어.
맛있어?
고춧가루가 되게 고운 고춧가루야. 맛있어. 그리고 자, 얘는 전자레인지 3분, 얘는 중탕에 7분 한 거예요. 색깔은 얘가 훨씬 더 좋아 보여.
그쵸?
먹어볼까요?
저도.
응. 고기 하나 얹고, 응.
중탕? 네, 알겠습니다.
거기서 준 소스예요. 새우젓하고 있는데 어떻게 먹는지 알려드릴게요. 새우젓 살짝, 그리고 우리가 만든 쌈장.
맛있어요? 부드럽다.
시중에서 파는 그런 보쌈하고 똑같은데? 맛있는 집에서 파는 거랑?
그 식당에서 먹을 때랑 배달할 때 맛 차이가 좀 나잖아요. 근데 이건 식당에서 딱 바로 나오는 거 먹는 그런 맛이에요.
이번 주 금요일에, 토요일에 여러분 소주 안주로 보쌈입니다. 진짜 진심. 렌즈도 먹어볼게요. 아, 집자마자 느낌이 달라.
그러니까 얘는 배달 온 느낌이다.
약간 딱딱해. <laughs> 맞아.
얘는 배달 온 느낌, 얘는 식당에서 먹는 느낌.
맞아, 그만 딱딱 적절한 비유입니다.
맞아요.
찍어서 마늘 하나 넣고. 여러분 뜨거운 물에 무조건 중탕해서 드세요. 중탕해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촉촉하고, 그죠? 소주 한 잔 먹고 싶다. <laughs> 여러분 가슴물 많이 이용해주세요. 맛있는 거 많아요. 바이바이.
안녕. 뿅.